안녕하십니까. 예비 승무원을 꿈꾸는 지원자 열정입니다. 저는 제 언어 표현 연습 노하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저의 평소 언어 표현에 대하여 살펴보고 승무원에게 적합한 언어 표현력을 키우기 위한 노력의 과정을 영상에 담아보았습니다. 같이 보러 가실까요? 여보세요? 아니, 뭔? 우리 그 스터디를 일요일에 하기로 했다 이가. 근데 내가 그날 일이 생겨가지고 월요일 날로 옮겨야 되는데 괜찮나? 아, 진짜로? 어, 알겠지? 어, 고맙지? 문제점 발견하셨나요? 저는 현재 부산에 거주하고 있어 사투리가 습관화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보완하기 위해 특별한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우리나라 쪽으로 유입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첫 번째, 뉴스 시청을 통해 발음 및 억양을 교정합니다. 두 번째, 이응에 억양이 들어가지 않게 주의하며 소리내어 책을 많이 읽었습니다.
잠깐만요. 저희 SAMPLE 영상에는 간단한 자기소개만 제시되어 있으니 여러분들의 멋진 자기소개 혹은 지원 동기를 꼭 포함하셔야 됩니다. 이 점 잊지 마세요. 안녕하십니까. 행복이 가득한 지원자입니다. 저는 제가 밝음을 잃지 않을 때 승객들에게 정성어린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건강한 몸과 마음을 지닌 승무원이 되기 위해 재미있는 운동을 찾아 행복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저의 모습을 영상에 담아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요즘 롤러스케이트라는 새로운 운동을 시작했어요. 어렸을 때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많이 타지 않았나요? 저도 옛 추억을 잊지 못하여 이곳을 계속 찾게 되었습니다. 우선 운동 중 부상을 예방하기 위해 스트레칭을 충분히 해주었습니다. 롤러스케이트 끈이 풀리지 않게 예쁘게 매주고 안전한 운동을 위해 안전장비 착용도 잊지 않았습니다. 보통 짧으면 한 시간, 길면 두 시간 반 정도 운동을 합니다.
이 운동은 놀이와 같아서 재미있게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입니다.
어때? 재밌어?
아, 재밌다. 근데 너무 더워. 또한 올바른 방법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면서 저의 밝은 에너지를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저는 이처럼 밝은 에너지와 강한 체력을 소유한 지원자입니다. 이러한 면으로 객실 승무원이 되어 많은 승객들에게 따뜻한 서비스를 제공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SAMPLE 영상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 아시죠? 여기서 놓치면 안 될 중요한 사항이 있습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본인을 자연스럽게 표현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예비 승무원으로서의 자기소개 혹은 지원 동기의 내용이 이 영상에 언급되어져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영상 제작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입상자 전원에게는 우리 대학 특별전형 지원 시 가산점이 오십 점이 부여된다는 사실 아시죠?
사실 아시죠? 내년 이일 학번으로 만나요.
만나요! 열정항공 화이팅!
화이팅!